오늘은 맹자 130강 다를 하겠습니다. 양호왈 이부면 불인이요 이인이면 불부의라 하나이다. 하호시는 52공하고 은인은 72조하고 주인은 백묘이철하니 기실개습일이야. 철자는 철야오 조자는 자연이니라. 이렇게 됐네요. 해설은 양호 말하기를 부를 위하여 어질지 못하고 어질면 부해지지 못한다. 부해지지 못한다 합니다. 하오시는 50무를 경작시킴에 공하고 은나라 사람들은 70무를 경작시킴에 조법을 실시했고 주나라 사람은 100무의 철법을 실시하니 그 실은 다 10의 2를 함이니 철을 받아갔다는 것이요 조는 빌린다는 뜻이다. 철은 받아갔다는 뜻이요 조는 빌린다는 뜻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네요. 오늘 맹자 여기까지 하고 이호설 판타지 송을 하겠습니다. 사람들은 모두가 자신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행동한다. 모든 것은 자신의 잣대로 자기의 이익에 연관지으려 한다. 모든 면에서 이익만큼 인간을 움직이게 하는 지렛대는 따로 없다. 모든 것이 이익이라는 사물에서 비롯된다. 축복도 도덕도 이익과 손해라는 저울대에서 가늠된다. 그것이 오늘의 현실이다. 모든 것이 그렇다. 나라가 그렇고 이웃이 그렇고 친구가 그렇다. 그것이 인간인 것이니라.
사람들은 모두가 자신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행동한다. 모든 것을 자신의 잣대로 자기의 이익에 관한 연관 지으려 한다. 모든 면에서 이익만큼 인간을 움직이게 하는 지렛대는 따로 없다. 모든 것이 이익이라는 사물에서 비롯된다. 축복도 도덕도 이익과 손해라는 저울대에서 가늠된다. 그것이 오늘의 현실이다. 모든 것이 그렇다. 나라가 그렇고 이웃이 그렇고 친구가 그렇다. 그것이 인간인 것이니라. 이렇게 제가 썼네요. 모든 것이 뭐 사람이 이익을 따지게 돼 있죠. 사람이 이익이 없으면 살 수가 없으니까요. 이익을 따질 수밖에 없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모두 마치고, 이웃을 판다지송과 강의를 들으시는 분은 구독을 좀 많이 눌러주세요. 구독을 좀 눌러주세요. 옆에 잘 모르시는 분은 옆에 젊은 사람들한테 구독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게 사서상경을 하기 때문에 젊은 사람들은 뭔 소리인지 모르겠고 딱딱해서 들을 마음도 없을 거예요. 나이 드신 분들이 시간 남은 수씩 들을 건데 또 구독을 꼭 좀 눌러주셔서 저의 힘이 되게끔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모두 마치겠습니다.